에이엘 백팔십오 가수 황영웅의 새로운 모습이 대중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엉덩이가 보이는 것은 이 영상이고 얼굴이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매력적인 라이브 실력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평범한 의상에도 불구하고 그의 완벽한 라이브는 흥미진진한 모험을 만들어냅니다. 이 영상은 파라다이스 팬카페에 의해 등장 라이브라는 이름으로 공개적으로 레이더님의 생생하게 성능에 대한 빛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흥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파도는 황영웅의 트로트 능력에 대해 찬사를 보내며 그의 황금 보이스에 깊은 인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수님의 새로운 이미지들이 콘서트가 특별하게 표시되고 공개의 기대감은 더욱 특별합니다. 가수 황영웅은 관광객과의 의사소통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의 일상적인 모습이 사진에 찍힌 것과 같이 자주 특별하고 있어요. 관계하는 모습, 휴식을 취하는 모습, 식사를 하는 모습 등 다양한 일상 사진들이 휴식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사진들을 더 자주 공유해 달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무엇보다 특별한 가수님이 이번 콘서트에서 준비한 특별 이벤트입니다. 관객 사연 신청곡이라는 이 이벤트는 싫어하는 사연을 받아들이고 어울리는 노래를 노래하는 님이 직접 불러주는 코너로 확장에게 큰 환영을 받습니다. 가수 황영웅의 열정적인 연습 모습과 그의 콘서트 준비 과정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는 황영웅 가수님과 안무가들이 함께 춤추는 모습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즐거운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어요. 이러한 지속적인 소통은 가수님과 팬들 사이의 교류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있죠. 또한 황영웅 가수님의 첫 번째 콘서트 겨울, 우리 함께와 연계된 다양한 콘서트 상품들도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실용성과 개성을 모두 갖춘 것으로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닐 거예요. 예를 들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 편한 에코백, 멋진 반다나 손수건, 스타일리시한 곱창 밴드, 매일 보는 엽서 캘린더, 휴대폰에 부착할 수 있는 스마트톡 등이 있죠. 이러한 상품들은 사운드 웨이브를 통해 주문할 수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제품들은 팬들의 오랜 요구에 응답하는 것으로 한정된 시간 동안만 구매할 수 있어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를 기다리는 팬들에게는 이번 새로운 모습과 제품 공개가 큰 선물이 되고 있어요. 이와 함께 가수님의 특별한 무대 위 모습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가수님의 깊은 중저음과 명품 보이스로 부르는 노래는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과 준비는 가수 황영웅과 팬들 사이의 소통을 더욱 강화시키며 그의 예술에 대한 열정과 팬들에 대한 사랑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전통 트로트 장르에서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선후배 가수들 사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의 쇼는 업계 전문가들과 동료들 사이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죠. 가수님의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댄스와 행복을 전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위해 황영웅 가수님은 팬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특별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의 첫 번째 콘서트는 열정적인 분위기로 가득 찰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다양한 보컬리스트의 굿즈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에코백, 손수건, 그리고 다른 필요한 제품들이 사운드 웨이브를 통해 구매 가능할 예정입니다. 이번 판매는 특정 기간 동안만 가능하며 콘서트 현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있어요. 온라인 구매가 어려운 경우에는 현장에서 직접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와 계획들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는 전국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진행되는 황영웅 가수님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가수와 팬들이 함께 만드는 음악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과 함께 황영웅 가수님의 열정과 실력이 빛나는 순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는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를 위해 관계자들은 다양한 장소에서의 콘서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서트는 리터파크를 통해 예매할 수 있으며 팬들은 회원 가입 후 원하는 장소의 콘서트를 쉽게 찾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콘서트의 인기로 인해 매진이 잦기 때문에 팬들에게는 예매를 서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방송국들도 황영웅 가수님의 활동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의 콘서트 소식을 방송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가수님의 새로운 굿즈 제품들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으며 이러한 소식들은 황영웅 가수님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황영웅 가수님의 미니 앨범 기부 활동입니다. 앨범 판매 수익의 일부를 기부하는 이 행동은 황영웅 가수님의 팬덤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기부금은 지역별로 세부적으로 분배되며 기부처는 교육기관, 노래교실, 의료시설 등 다양한 곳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부 활동은 황영웅 가수님과 그의 팬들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미니 앨범 기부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범적인 팬덤의 활동은 다른 팬들에게도 영감을 주며 기부 문화의 확산에 기여하고 있죠. 기부된 장소들을 직접 방문하여 작업하는 모습은 물론 기부금 사용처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은 팬들에게 더욱 큰 신뢰와 존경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 지역을 포함한 여러 기부처에서 황영웅 가수님의 앨범과 팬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정말 감동적인 일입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은 무명 시절부터 기부를 실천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행동은 파라 팬덤의 효과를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가수님의 새로운 앨범 활동과 함께 들려오는 좋은 소식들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긍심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진행되는 골든 디스크 신인상 후보로 올라 가수님의 인지도와 음악적 역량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상은 음악계에서 큰 의미를 가지며 황영웅 가수님과 함께 후보로 올라있는 다른 가수들과의 경쟁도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음악 본상에서의 신인상 후보 지명은 가수님의 경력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신인상 후보 지명은 그의 음악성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가 결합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삼십팔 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스타디움에서 열리며 생중계와 지연 중계로 전 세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는 황영웅 가수님의 국제적 인지도와 대중적 사랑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신인상 후보로서 시상식 참여 여부가 불투명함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의 인터뷰나 생중계에 대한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현재 전국 콘서트를 준비하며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지만 그의 참여와 의견을 중계방송을 통해 전달받길 바라는 팬들의 열망은 큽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황영웅 가수님과 그의 팬들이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백혈병 환우들을 위한 치료비 기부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최근 생명나눔 실천본부의 스타 투표 리매치에서 우승하여 상금을 전액 기부한 사실은 가수님과 팬들의 따뜻한 마음씨를 반영하는 사례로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미방영된 방송분이 공개될 예정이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인 이 방송분은 황영웅 가수님이 불트 이에스에서 보여준 활약상을 미공개 영상으로 담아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황영웅 가수님은 참여한 후보들 사이에서 빛나는 무대를 선보이며 가수 선배들과 시청자들의 평가를 받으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무대를 준비하는 일상 속 모습들도 공개될 예정으로 황영웅 가수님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